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왕자산의 마법사들
깐죽이 안녕.
안녕.
오늘 새로운 놀잇감으로 한번 놀아볼까?
어? 무슨 놀잇감이야?
오늘 소개할 놀잇감은 바퀴 모양을 닮은 도넛 블럭이래요.
바퀴벌레 닮은?
아니, 바퀴 모양을 닮았는데 우리 도넛처럼도 보이니까 도넛 블럭이라고 하자.
그래.
오늘의 활동은 도넛 블럭 끼우기.
끼우기.
몽이와 뭉치가 봄여행을 하다 새로운 놀잇감을 만났어요. 도넛을 닮은 도넛 블럭이죠. 오늘의 활동 준비물은 짠! 도넛 블럭 끼우기 놀이 세트입니다. 아이들 교구를 보면 이런 모양으로 들어있어요. 선생님들은 놀이를 하시기 전에 여기 있는 도넛 블럭과 여기 바늘이 있는 놀이판을 분리해 주세요. 자, 그럼 활동 준비물 준비 끝! 아이들과 놀이에 들어가기 전 나무 바늘에 도넛 블럭을 끼우는 놀이를 연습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네?
어? 그러네.
네. 한 번 더 이렇게.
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왕자산의 마법사들 열라 뽕따이 뽕따이. 검은 계곡 미끄럼은 미끌미끌 미끄럼. 숲속 동물 모여 노는 곳. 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웃더강의 물고기들 시끄럽게 하하하. 새로운 연못 올챙이는 꿈틀꿈틀 올챙이. 사람들과 함께 사는 곳. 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향기마을 샘물에선 꽃향기가 솔솔솔. 무지개가 매일 떠서 밝은 옥초 바라보. 사람도 자연이 되는 곳. 사람도 자연이 되는 곳. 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향기마을 샘물에선 꽃향기가 솔솔솔.
장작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장미마을 샘물에서
도넛블럭과 나무 바늘로 재미있는 놀이 해보셨죠? 다음번엔 도넛블럭으로 더 재미있는 확장놀이 한번 해보도록 해요. 안녕!
사랑도 자연이 되는 곳.